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네, 오늘은 제가 이번에 제 옆에 이제 식물 라인에서 이제 식물들 일부 이제 이끼 이런 거는 조금 이제 많이 죽고 그래서 이제 이끼 양은 빼고요. 그다음에 저 빈자리를 뭘로 채울까 고민하다가 조금 더 이제 간단하게 키우고 싶어서 이렇게 베타 친구 한 마리 봉달해 왔습니다. 이 베타 친구 같은 경우는 저희 부모님 본가 근처에 있는 부산 금정구에 있는 청포 수족관이라는 곳이고요. 위치는 두시 지하철역 근처에 있는 이제 수족관입니다. 꽤 오래돼 있고요. 그리고 많이 친절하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한 이제 아주 훌륭한 수족관이고요. 네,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드는 색을 지닌 이 베타 친구를 봉달해 봤습니다. 지금 현재 온도 맞댐 이제 하고 이제 물 맞댐도 좀 이따 진행할 거고요. 이후에는 제가 이제 준비한 이 어항에 이제 베타 친구를 옮길 거거든요. 일단 크기는 좀 작습니다. 이제 가로 18에 세로 12에 높이 20 정도 되는 어항이고요. 이제 베타 침대 여기 밑에 베타가 쉴 수 있는 거 하나 있고요. 우리가 이 안에 이 aeration이 그리고 여과 장치가 이제 베타는 엄청 필요한 이제 물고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좀 있기 때문에 아주 작은 이런 스펀지 여과기 작은 거를 하나 딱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 거 이제 맞춰서 구해왔고요. 그래서 옆에 있는 이제 아마존 기포 1구짜리 이걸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aeration도 좀 같이 해서 좀 해놨습니다. 안에 있는 히터 같은 경우는 이제 리글라스 히터고요. 저 같은 경우는 25W짜리입니다. 이 물용량이 5리터밖에 안 돼가지고 사실 25W 히터보다는 10W짜리 써도 되겠지만 이제 우리가 환수를 한다든지 할 때 온도 변화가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특히 겨울철에 그럴 때 이제 재빨리 온도를 조금 올라와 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10W짜리를 좀 사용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온도의 변화가 좀 느리다 보니까 베타가 100점이 생긴다든지 이런 기타 건강 이슈가 생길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좀 단시간에 올려주는 25W짜리 샀고요. 또한 이 제품은 이제 물 밖에서 이제 꺼내졌을 때는 에러가 나면서 작동을 멈추게 되고 일정 이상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에러가 뜨면서 이제 과열 방지 해줄 수 있는 기능도 좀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크기는 엄청 큰 편은 아니지만 이 어항에 비교해 보면은 좀 상대적으로 많은 부피를 차지하지만 이 제품을 구매했던 이유는 가로 길이가 일단 좀 작아 가지고 그리고 세로 길이도 짧죠. 이 합치면 세로 길이는 한 8cm도 안 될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좀 작아서 이게 베타 침대를 놓고도 물 위에 어느 정도 여유 공간이 있어 가지고 이제 나중에 물이 빠져 가지고 계속 주기적으로 물을 보충해 줘야 되는 이런 번거로움 없기 때문에 이 제품을 구매했고요. 그래서 되게 심플하게 베타 침대랑 이게 어항 그리고 이제 조명까지 세트로 된 어항 세트를 쿠팡에서 구매했는데요. 위에 조명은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조명이고 이제 LED 조명 같은 경우는 좀 발열이 심해서 이 제품은 좀 발열이 적거든요. 제가 엄청 예전에 쿠팡에서 구매한 중국산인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런 작은 어항에 설치하면은 굉장히 이제 빛이 괜찮아서 흰 색깔 조명이 있고 주광색 조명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베타 어항 이런 데는 흰색이 낫다 싶어서 흰색으로 일단 설치를 했습니다. 그래서 간만에 창고에 있는 어항 좀 재활용을 하게 됐고요. 얘는 광량 조절도 되고 이렇게 터치식으로 건드리면 불이 꺼졌다가 켜집니다. 그리고 옆으로 밀면 불이 밝아지고 안으로 당기면 불이 좀 어두워지는 형태고요. 근데 불 조절이 조금 섬세하지 않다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베타를 위한 이제 이렇게 세트, 그리고 기존에 썼던 이제 30큐브 이제 어항을 썼던 이 자리에서 여기는 물무게가 사실 한 4.5리터 정도 될 거거든요. 지금 위에가 이 정도 점프사 방지하기 위해서. 그래서 무게가 그렇게 무겁지 않기 때문에 약간 좌우 수평 정도만 맞춰놓고 약간 대각선은 좀 안 맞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앞뒤는 어느 정도 맞춰놨고요. 그래도 이 정도에서는 크게 상관없다고 생각해서 현재 여기 다이에다가 그대로 좀 재활용해서 이렇게 좀 사용하고요. 이제 베타 친구 좀 이따 이제 옮겨줄 거고, 식물은 이제 하나도 다 시들어서 좀 보내주고, 이제 위치를 조금 옮겨가지고 옆쪽에 있는 우리 식물이랑 저기 두 개는 다 저쪽으로 옮겨졌습니다. 그리고 옆에 있는 웹캠은 저 옆으로 좀 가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배치해 놔가지고 이제 식물들도 그냥 이제 위치를 크게 옮기지 않고 같은 방 내에서만 좀 가볍게 옮기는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봤습니다. 네, 구피도 잘 있고요. 테트라도 잘 있고요. 이 베타 친구 이제 좀 이따가 물맞댐만 좀 끝내면 좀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베타 친구 이제 입수가 끝났습니다. 아마 오늘 온 첫날이라서 아직까지 이 환경에 좀 적응하지 못해서 조금 낯을 많이 가릴 거고요. 그리고 베타는 굉장히 영리한 물고기잖아요. 그래서 환경의 변화에 있어서 굉장히 낯을 많이 가리기 때문에 일단 당분간은 한 3일 정도는 먹이 급여는 따로 하지 않을 예정이고요. 혼자서 이제 이 생활을 조금 적응할 수 있도록 조금 해줄 예정입니다. 네, 어항이 물에 좀 기포가 많아서 아무래도 새 어항물을 넣다 보니까 기포가 조금 많이 끼네요. 그래서 일단 전면부만 조금 산소 기포 조금 줄여주도록 하고, 이 스펀지는 지금 좀 뜹니다. 아무래도 에어 쭉쭉이가 잘 되지 않아서 조금 뜨는 편이고요. 조금 시간 지나면은 아마 깔아앉고 지금보다 aeration이 더 잘 되겠죠. 베타가 그렇게 놀라지 않게끔 일단 더 이상 크게 건드리진 않을 거고요. 일단은 우리 베타 친구 생김새는 이렇습니다. 첫날부터 flaring 시킬 수는 없어가지고 조금 더 환경에 좀 잘 적응할 수 있게끔 일단은 이렇게 베타 친구 여기서 있을 겁니다. 온도는 현재 25도까지 올라왔고요. 한 2도 정도 더 오르면은 이제 27도 될 건데 이제 세팅 온도는 27도입니다. 그래서 아마 베타가 좀 따뜻하게 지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영상을 마칠 거고, 이제 베타가 앞으로 어떻게 잘 지내는지 대해서 이제 조금씩 영상을 찍어서 한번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본가 내려갔다가 기존 이제 이끼를 키웠던 곳에서 이끼를 정리하고 새롭게 베타 어항을 하나 더 늘려서 이 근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. 그래서 색깔도 예쁘고 그리고 건강한 것 같기도 하고, 그래서 이 베타 친구가 좀 잘 적응할 수 있도록 한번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. 감사합니다.